나 이거 녹아요.
야, 주소리 안 차요.
저 죽어요.
주소리 안 차요.
배우님 저 죽어요. 바로 탐사원.
난 줄사나 해야겠다. 하던 거나 해야지 뭘 또 뭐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러면 나한테 안 올 수도 있겠는걸?
사도다야 또.
아, 거기로 바로 뗐나 보네요. 줄사의 모습인데요.
샤먼 사도가 아니라 노루고 샤먼이 걸렸어요.
아, 뭐 같은 뭐 동물 친구들이긴 하네요. 뭐 고양이 쓰는 사람이나 진짜 사슴이나.
비슷하게 생겼더라고. She's gone
Out of my life, oh, she's gone.
시청자들 다 나간다고. 이거 나가면 엉두 시청자 아님.
여자친구 있으신가? 그 아이디 좀 외우게 잠깐 올리겠습니다. 누구야?
저 FAIN이란 분이긴 한데 됐어요. 하지 마세요. 처음 받는 고추의 크림. 고추의 크림.
왜 안 찍어?
자, 아이고 스트레칭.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여러분들 뭐 보세요. 아. 나가면 엉두 시청자 아님.
아, 엉두나라 시즈건 이거 못 막습니다.
지는 거야 그냥. 엥.
예.
하나 그냥 깡으로 돌리고요.
자, 이러면은 용병에 구하고 한매친 선수가 붙여줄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또 노루기 때문에 붙다가 평킨이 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주술사는 선수 누가 있냐?
01. 갈 생각이 없어 보이는 줄사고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예, 지금 가고 있는 한매친 선수.
제가요?
아, 지금 구출 가기 싫은데 지금 가야 돼가지고 한 많이 맺혔습니다. 이거 거리가 지금 되나요?
거리는 될 텐데 이거 견제가 들어가면 이제 조금
그랩을 당해버리면 이거 많이 곤란하거든요.
그렇죠. 내가 근데 용병 살리러 갈게 그러면. 오케이?
아, 이 사람 고수입니다. <laughs> 이 사람 고수입니다. 아니, 웬만하면은 제가 빼거든요? 근데 그냥 빼지도 못하게 하네요? 이 사람.
잘 되냐?
아, 지금 이 노루 못 막습니다. <laughs> 자일 지금 45%.
<laughs> 아, 심리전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노루 선수였고요.
네.
넌 못 지나간다.
<laughs> 살림. <laughs> 일단 나는 살렸다. 나는, 야, 잘 빼지 마. 아, 미친놈아, 왜 잘 빼냐고. 자, 케어 가자, 케어 가자, 케어 가자. 붙어.
또 죽을 것 같아요, 저는.
내가 용병님이 자일할 때까지 버텨볼게.
이건 안 맞아줬고 일단은 그랩 쿨 안 돌았습니다, 이러면은.
아, 플래시 뺐어요!
야, 이거 3이라도 이거 운영 갈 수 있습니다.
이러면 그냥 밀어주고요. 기절 넣어주겠습니다. 감지꾼.
I knew it.
여기서 지금 잘 버텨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랩 각 나오거든요.
자, 이거 꺾어주면 안 맞죠? 그렇죠.
아, 지금 이러면 빨리 가요가 지금 안 갔나요?
아, 왔습니다.
갔네요.
일단 나이스 브리핑이 또 난쟁이 선수였고요. 이거 지금 용병 선수 이거 망토 휘날리면서 이거 걸리면
아, 일단은 기절을 넣어서 케어를 한번 해주고.
지금 돼지 선수 붙어요.
아! 살았는데요. 이거 죽어요. 이러면은 살 수 있을까요? 오! 오, 저거 무서워요. 그래, 콜 빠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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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 넘는다.
내가 넘어야 되지 않을까? 내가 넘는다. 에라이 수고해라. 느리게 넘기.
갔나요?
자, 도망가라. <laughs> 주술 썼다.
이 새끼야! 어떻게 사냐 여기서 근데. 아, 이 새끼야, 너는 그랩 맞아도 한 대 버티는, 그랩 맞고 죽는구만. 그냥 평타 한 대 버티는 놈이.
피해주고 주술 쓰고 넘어가면 안 맞죠. 뭐 잘 빠졌잖아. 아, 빼지 말라니까.
에.
그 자위를 빼가지고 거의 각을. 용병이 아직 여기 계셨네. 해독 안 돌리고.
이거 들면은 들 때?
완전 붙었냐 벽에?
벽 완전, 근데 그쪽 벽에 붙었어요, 저 사람도.
해독 몇 퍼, 해독 몇 퍼.
90번, 90번. 아! 야타! 내가 대신 죽을게!
야, 주술 탱크 고맙다.
야, 주술 탱크가 된다, 나는 이제.
용병님 해독 돌려서 아드각 인정.
해독에 집중하세요! 나 아직 한참 남음. 그랩, 초기 안 됐어?
또 빼봐. 몇 퍼, 몇 퍼.
아직 한참 남음, 수고.
<laughs> 둥글게 둥글게. 이제 여기서 칼 노루 쓰지 않을까? 갈고리? 안 쓰네.
지금 계속 돌아가는 중?
몇 퍼?
이제 90%.
오케이.
창틀 넘는다.
오케이.
더.
에이! 도망가라! 자석 뿌리고 아무거나 해! 그렇지!
아, 근데 그랩이 있네? 살아라! 에라이! 아, 주술수 가서 좀 더 빨리 던질걸. 까베.
<laughs> 그만하라!
용병 지금 도망가는 중. 아이고, 한참 남았어, 임마.
몇 퍼?
30%야, 임마.
야, 2판 4판인가봐. 개빨라. 분노의 2판 4판까지 같이 찍어볼라봐.
야, 용병한테 간다. 플래시 쓰고 용병한테 갔다. 지금 이거 치료해야 됩니다.
야, 이거.
이거 못 막습니다.
자, 지금 재현 선수와 도비 선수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
야, 우리 도망가자.
<laughs> 제 보내.
용병 버려, 그냥. 그리고 어디서 치료할까? 우리 짝배비?
여기 위에, 어차피 위에.
짝배비?
자, 일단은 정비를 하자고. 용병 잠깐 앉아있는 동안.
정비해야 됩니다.
너가 위험하니까 먼저. 아, 내가 치료가.
아니.
자, 그래도 충분히 잘해주고 있는 모습.
지금 2인 아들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요. 어라? 소나무! 나이스! 아! 아, 이게 하필이면 내가!
아니, 먼저 넘었다가 똥 밟았네. 아, 씨. 아, 억울하네.
아, 개웃기네. 야, 잘 몇 퍼? 잘 몇 퍼?
50%, 50%, 50%.
오케이.
더 없어, 더 없어, 더 없어. 아직 안 넘었다. 이제 넘어오고요. 평캔 안 된다.
오!
아, 또 나야, 씨.
야, 주술 2개 채웠다. 고맙다. 잉? 잘 몇 퍼? <laughs>
30%, 30%. 40, 50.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조심.
오케이, 오케이. 잘 몇 퍼?
아, 한 바퀴 돌고 오면은 딱 이제 90% 될 듯?
아이고! 아!
이거, 나, 90%, 90%, 90%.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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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쏙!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너는 그쪽으로 가라. 그렇지.
날아가시고.
해독 돌릴게. <laughs>
에이, 살려주세요.
그렇지.
아니, 왜 여기 더 있지 않냐?
아야, 피해!
<laughs> 아, 야, 또 더 깔았어, 여기. 야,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너한테.
잘 몇 퍼, 잘 몇 퍼. 잘 몇 퍼.
나 20%, 20%, 20%.
오케이.
아, 그래, 짝배에서 내려나가면 안 돼요. 저기 창틀 넘으면 죽습니다, 그냥.
뭐?
창틀에 더 있어요, 또. 아까 그 짝배 창틀.
그거 좀 그럼 자일하고 올라 와봐.
지금, 네 쪽으로 간다, 슬슬.
잘 몇 퍼.
90%, 90%.
오케이, 오케이.
이거 또 그램 맞고, 이거 그램 맞고, 나이스.
오케이, 피했다. 어디야, 어디야? 아이고, 아이고, 잘 방향 잘못 잡았다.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한 바퀴 돌았다 갈게.
오케이, 오케이. 짝배 창틀을 넘으면 안 돼요.
갈고리만 피해야 되는데? 오케이.
뭐 하세요? 아, 또 나 또 죽는다. 대신 죽어. <laughs>
잘 몇 퍼, 잘 몇 퍼.
이러면 지렁사거든요, 조만간. 이러면 돌핑구 개구 탈출 노릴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잘 몇 퍼.
아, 11%, 이제 20%, 30%. 나 이거 녹아요.
야, 주술이 안 차요.
돌핑구님 저 죽어요.
주술이 안 차요.
돌핑구님 저 죽어요.
와, 주술이 안 차, 뭐야, 이게. 칼칼이 끊어, 칼칼이 끊어.
나이스, 나이스. 저는 이거, 아, 일단 여기 11차 근처에 개구 없고요.
개공 어디냐?
아니, 해안가 말고 큰 발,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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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큰 돌, 큰 돌, 큰 돌.
저기까지 가라고? 야, 여기 넘어가면 죽는다며. 근데 시간 지나지 않았을까? 아, 이거 무조건 평생 가나, 이거?
뭐야 이건?
아, 아니, 평생, 야, 야, 큰 벽, 큰 벽, 아, 큰 돌, 큰 돌, 큰 돌.
아, 제발 잘못 선택했기를. <laughs> 더덴딩. 이씨.
야, 너 치료 7번 뭐냐? 치료 7번 했네. 아.
<laughs> 어그로 개박살 냈는데? 해독, 구출, 치료, 어그로 혼자 다 했네. 야.
아, 팀원들이 잘못했네, 이거는.
그 팀원이 너지?